우리 강원 생활도민증이라는 거 있는 거 아시죠? 전에 또 이걸 가져와서 이런 거 요즘 많이 받겠습니다 하고서 막 했는데 지금 5월 1일부터 우리가 열심히 해서 100일 지났는데 12,000명 돌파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다니면서 직접 받아봤어요. 부산 부전역에서도 받아보고 강남 코엑스에서도 받아보고 그랬는데 핸드폰 꺼내서 일일이 이걸 다 눌러서 그렇게 가입을 받아야 되는데 12,000명 이걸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군이 하나 생긴 셈이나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2만 명 안 되는 군도 전국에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거기에 들어오신 12,000분의 통계를 내보니까 그 중에 수도권 주민이 75%였다. 이런 거로 봤을 때 이 강원도가 이미 수도권 내에 편입이 돼가고 있구나 하는 걸 또 많이 느꼈습니다. 강원 생활도민증을 발급받으려면 강원 혜택이지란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오는데요. 기억하기 힘들다. 그럼 그냥 강원생활도민 이것만 치면 바로 뜹니다. 거기를 들어오셔서 간단한 입력으로 이렇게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데는 세 가지가 없다고 그러죠. 강원도에 주소 없어도 되고, 무슨 카드를 발급받아서 그 카드를 꼭 가지고 다녀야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실물 카드 필요 없고, 가입비 없고, 온라인상으로 가입만 하시면 각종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혜택은 뭐가 있냐? 강원도에 외식업체, 숙박업체, 또 관광지 이런 데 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강원도의 소식을 온라인으로 계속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이걸 계속 저희들 이제 늘려나갈 건데요. 여태까지는 이게 좀 이제 관광 위주로 좀 설계가 되고, 뭐라도 좀 식음료 좀 혜택을 받거나 관광지 입장료를 할인받거나 이런 쪽에 조금 맞춰져 있었는데, 이거를 점점 더 다각화하겠다. 앞으로는 문화, 생활 편의, 마트를 간다거나 등등 이런 데를 다 포괄하는 생활 밀착형 서비스로 확대를 해나갈 방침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강원도에 많이 오시도록 결국 생활인구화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우리 강원도에서 관광지에 좀 불편 사례가 좀 생겨서 거기에 대해서 이 도지사로서 매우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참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안타깝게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없애는 방법이 뭐가 없겠나 해서 당장 오늘부터 도청 콜센터 관광 불편 신고 전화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전국 최초 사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이런 불편 사례를 겪으시면 120을 누르시면 바로 신고 접수가 됩니다. 이게 아마 120이 전국적으로 이 광역시도의 민원 접수 콜센터 번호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120을 누르면 서울시청에, 강원도권에 와서 120을 누르면 강원도청에서 다 이 콜센터에서 이 전화를 받거든요. 그때 이런 불편사항을 신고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부터. 그러면 이 콜센터에서 자동으로 이걸 접수해서 그 해당되는 시군에 보내줍니다. 어디서 무슨 일이 생겼습니다. 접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 읍면 동사무소 직원들이 현장에 나가서 조치를 하고 그 결과를 민원인에게 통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소드립니다. 청정 강원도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앞으로는 이런 불편을 겪지 않도록 우리 도민들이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여기 기자실에 오면서 뭐가 좀 달라진 거 혹시 못 느끼셨습니까? 저는 야, 이거 좀 많이 아주 화사해졌다, 복도가 이렇게 됐는데요. 강원 미술인 분들의 작품 우리 도청 복도에 전시를 했습니다. 이제 도청이 미술관으로 변모했습니다. 이게 사실 처음은 아니고요. 2년 전에 그때도 이렇게 한번 해보자 해서 그때는 중앙으로 가서 국립현대미술관 작품들을 그때도 이걸 이제 무상으로 임대를 받아서 이렇게 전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와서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렇게 했는데 이게 언제까지나 이렇게 할 수가 없고 2년 임대 기간이 다 돼서 전부 다 반납을 했습니다. 이게 좀 아쉽게 됐죠. 이제 다시 그냥 삭막한 복도로 바뀔 판이었는데 그때 한 달쯤 전에 그 인사동 강원 갤러리에 가서 이제 곧 이거 다 반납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우리 도미술협회에서 아이 그럼 우리 강원도 미술인 분들 작품도 많은데 저희가 좀 빌려드릴게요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미술협회장님이 엄선해서 33점을 보내주신 겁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니까 이 수준이 국립현대미술관 소장 작품보다 아주 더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거 딱 6개월 한시 전시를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오시면은 구입도 가능하고요. 이걸 보고 이렇게 힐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시민분들이 관람하실 수 있도록 좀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